오늘은 창세기 이십삼 장입니다. 지난주에 이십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셨었죠. 근데 알고 보면 하나님이 몰라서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그랬죠. 하나님은 테스트해봐야 아시는 분이 아니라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왜 테스트했다고요? 아브라함 하여금 너의 믿음을 알게 하고 그 안에 잠재된 믿음을 확증된 믿음으로 끄집어내기 위한 그러한 하나님의 테스트였었고요. 그것은 우리 지난주 우리가 부활을 앞두고 십자가에 죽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너무나 정확하게 묘사하는 말씀이었음을 우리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은 지난주 말씀드렸듯이 이제 아브라함에서 이삭으로 옮겨가는, 지난주에 제목이 뭐였냐면 순종 속의 순종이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순종 속에 언제든지 거부할 수 있고 저항할 수 있었던 그 이삭의 순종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순종과 같다. 얼마든지 거부할 수 있고 얼마든지 십자가를 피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하지 않으셨던 그 모습은 바로 이삭의 오늘 그 저항할 수 있는, 자기보다 백 세가 많은 아버지로부터 얼마든지 저항하고 도망갈 수 있음에도 아버지의 순종에 또 순종하는 순종 속에 순종을 보았고요. 그로 말미암아 창세기 이십이 장은 이제 새로운 믿음의 조상의 어떨까요? 바톤 터치가 일어나게 돼서 이제 그 후로는 이제 이삭이 리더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오늘 이제 이십삼 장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시간이 또 흘렀겠죠. 그리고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백이십칠 세. 그러니까 아브라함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는 거죠. 아브라, 아브라함은 당연히 열 살이 많으니까 백삼십칠 세쯤 됐겠죠. 자, 한번 오늘 말씀, 이 사라가 죽는 이 사건 속에 주어진 이 말씀의 제목은 값을 치르다라는 겁니다. 자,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다. 자, 백이십칠 세를 살았어요. 자, 이 절로 갑니다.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자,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는 그 남편의 아픔, 슬픔, 애통함이죠. 참 어떻게 본다면 사라는 백이십 년, 칠 년 동안에 참 많은 고단한 삶을 살았겠죠. 하나님 앞에 선택받아서 부름받은 남편을 따라서 자그마치 자그마치 갈대아 우르에서 저 위에 하란을 걸쳐서 가나안에 왔었어요. 그리고 애굽도 가봤었고, 그리고 저 그랄 땅도 가보면서 하마터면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될 뻔했었던 그런 위기를 두 번이나 지나쳤고요.
아기를 못 낳는 아픔과 서러움 속에서 대신 아기를 낳아줄 여종을 넣었다가 하갈을 넣었다가 멸시를 받게 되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어려웠을까. 그런 갈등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십 세에 정말 아들을 주셨잖아요. 아들을 주셔서 그 아들 이삭과 함께 살아가다가 구십 세에 줬으니까 지금 이삭의 나이는 삼십칠 세가 됐겠죠. 그렇죠? 삼십칠 년간 그 아들을 잘 양육하고 보다가 이제 그 생을 마감하게 되고, 그와 함께 했던 그 아브라함은 자기의 믿음의 동역자고 언제든지 자기와 함께 그 길을 떠나와 줬던, 사실 그렇잖아요. 남편이 그 먼 길을, 당시에는 그렇게 먼 길을 이동한다는 게 쉽지 않은 시대인데 그 길을 마다하지 않고 끝까지 동행해 주었던, 어떻게 보면 삶의 동역자이고 하나님 믿는 믿음의 사역의 동역자였던 그 아내에 대해 죽음을 슬퍼하며 애통해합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이제 그 아내를 위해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무덤을 이제 준비되잖아요. 떠나와서 첫 가족의 이제 상을 당하게 되었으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 그들이 어느 땅에 있었냐면은, 예, 그 멜기세덱과 함께 그 그랄 지역, 그리고 또 지금은 헷 족속이 있는 이 헤브론 쪽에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헷 족속, 지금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땅에 있는 헷 족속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 절로 갈게요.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예, 그는, 그는 글쎄, 어, 뭐라 그럴까요? 재산이 많아요. 양, 염소, 또 여러 식솔들. 그러나 부동산은 없어요. <laughs> 왜요? 나그네기 때문에, 나그네기 때문에 자기 땅 한 평 갖고 있지 못하는, 그다 보니까 이제는 이 묘를 쓰기 써야 될 텐데 그 묘가 없기 때문에 그 땅의 주인인, 그 땅의 민족인 이 헷 족속 사람들에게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달라, 내가 그곳에 내 사랑하는 아내를 장사 지낼 수 있게 해달라고 정중하게 부탁을 하죠. 자, 그랬더니 헷 족속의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을 읽어볼게요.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당신은 우리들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입니다.
야, 이게 보통 높여주는 건 아니잖아요. 당시에 이 나그네라는 것은 약자라 그랬잖아요. 얼마든지 토박이에 의해서 얼마든지 착취를 당할 수도 있고 무시를 당할 수 있었어요. 사실 그랬었는데, 근데 그런 동안에 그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특별히 그 그랄 지방에 있어서도 결국은 그들이, 야, 이 사람은 뭔가 다르다. 이 사람이 믿는 그 하나님이 이 사람을 복주는 게 우리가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화친도 하게 되고 괴롭힘보다는 오히려 당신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덩달아서 복을 받습니다. 그런 인정을 받았던 거죠. 여기도 보니까 당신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다. 이들이 헷 족속이 하나님을 믿는 족속인가요? 아니거든요. 내가 보니까 당신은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인 것 같아요. 여러분, 믿지 않는 자에게 인정받는 그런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렇죠? 안 믿는 사람도 우리를 보고, 야, 내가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아. 내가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너에게 복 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자, 아브라함은 그렇게 인정을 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호의를 베풉니다. 야, 우리들 가운데 묘실이 많이 있으니까 아무데나 쓰세요. 아무데나 쓰세요. 야, 당신이나 우리 우리 이제는 같은 이제 한 식구 되기로 했고 한 마을 사람 되기로 했으니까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곳 당신이 선택권을 드릴 테니까 거기에서 어느 거든지 당신이 쓰십시오. 그것에 대해서 누구, 누구 하나 그 말자가 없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물론 그런 감사의 말을 들을 만큼의 아브라함이 덕을 쌓았던 것이죠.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아, 그런 호의는 너무나 감사하지만은 그러나 나는 나의 이 묘실을 가질 수 있는 땅을 내가 좀 값을 주고 샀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면서 이제는 그 땅의 대표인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해달라고 말합니다. 자, 그에게 직접 구하는 거죠. 구 절 보겠습니다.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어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예, 내가 봐둔 땅이 하나 있는데 그 막벨라 굴이라고 하는 그 밭 옆에 있는 막벨라 굴이 있는데 이것을 나에게 팔아. 내가 충분한 대가를 주어서 그것을 이제 내 우리 가족 앞으로의 우리 가족들이 들어가게 될 그런 매장 소유주가 되게 그곳의 땅의 주인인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좀 구해달라, 좀 얘기 좀 해달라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에브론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에브론이 말합니다. 아, 이게 무슨 말씀이냐? 에? 당신이 이것을 원한다면 내가 그냥 뭘 돈을 받고 파냐? 우리 사이에, 우리 사이에 아, 내가 충분히 기꺼이 제가 드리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참 이걸 보면요, 이 아브라함이 참 얼마나 그 땅에 덕을 쌓으며 살아갔을까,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 생각이 들죠. 사실 세상 사람들, 더군다나 당시에는 이 종족이 다른다던가 다르다던가, 특히 나그네는 늘 착취의 대상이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을 기꺼이 인정해주고 그를 높여주는 것 보면 그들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일 수 있겠지만은 오히려 이것 통해서 아, 이 아브라함이 어떤 덕을 쌓으며 살아갔는지를 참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것은 주는 만큼 받게 되는 거니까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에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아닙니다. 공짜는 싫습니다. 내가 그 값을 꼭 치러야 되겠습니다. 치러야 되겠습니다. 그 값을 내게 말씀해 주세요. 내가 그 값을 치르고 내 사랑하는 가족, 내 죽은 자를 거기에서 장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지금 막, 아, 뭐라 그럴까요? 누구는 거저 가져가라, 아니 주겠다. 굉장히 서로서로 자기 것을 뺏으려는 그런 어떤 흥정이 아니라 정말 서로 서로를 위해서 말하고 있는 아름다운 흥정을 하고 있는 거죠. 아름다운 흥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브론이 말합니다. 이게 사백 세겔이 되는데 그게 우리 사이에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사백 세겔이라 사천 세겔이라고 내가 못 드리겠습니까? 이런 말이 지금 오고 가고 있는 거예요. 야, 얼마나 좋을까. 예? 사장은 자기 직원에게 아, 더 주려고 안달이고, 직원은 사장에게 아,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런 노사 관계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 이, 이 경영하기도 힘들고 어렵고 요즘 관세 때문에 힘드실 텐데 저희가 이번에 월급 좀 적게 받겠습니다. 그래서 노사 막 이렇게 하는 거 요즘 별로 없잖아요. 어떻게든지 어떻게든지 더 받으려고 그러고, 또 사측에서는 어떻게든지 더 어떻게든지 덜 주고 더 부려먹을까, 이런 참 관계가 있는가 하면 어떻게든지 더 주려고 하고, 아니라고 나는 더 어떻게든지 회사를 위해서 하려고 하는 거고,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관계도 마찬가지고, 이런 관계가 있다면 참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일까요?
동화 속에서나 보는 이야기, 성경 속에서나 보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들 삶 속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그런 삶이 많이 있기를, 그런 덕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 정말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제 결국 사백 세겔이라는 말이 나왔잖아요. 자, 그래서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습니다. 은 사백 달죠. 이렇게 무게를 가지고, 예, 세겔이 무게 단위기도 했었으니까 그것을 가지고 이제 그 값을 치러주게 되는 겁니다. 치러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십팔 절 읽어볼까요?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모든 헷 족속, 그 땅에 있는 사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예? 아브라함의 소유로, 자, 이거 주는 거 받지? 거래를 받잖아요. 그 증인들인 거잖아요. 그들 앞에서 이제 그 값을 줌으로 말미암아 뭐예요? 등기가 성립이 된 거예요. 등기, 등기한 거예요. 등기를 지금 등록한 거예요. 예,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당시에는 세 명의 증인만 있으면 모든 게 되니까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 값을 치러줌으로써 이제 이 땅은, 이 동굴과 이 옆에 있는 밭은 이제 아브라함의 소유가 되었음을, 예, 보이는 사람들의 증인의 등기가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앞 마므레 사, 어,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 마므레. 마므레는 전에도 들어봤었죠. 언제 들어봤어요? 마므레 앞 상수리 나무에서 세 명의 나그네가 왔고 그를 대접했던데 알고 보니까 천사들이었더라. 마므레 그때. 그 이게 헤브론이라는 곳이에요. 이곳. 그들이 바로 이 아브라함이 정착해서 예배 제단을 쌓으면서 살았던 그곳을 결국은 어떻게 된 거예요? 자기의 땅으로 등기하게 된 거죠. 이제는 그의 소유로 확정됨으로써 그는 그 땅에 나그네지만 이 땅에 이제 주인이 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앞으로 주어질 그 가나안 땅의 자기 자손들의 주인이 될 그 첫 번째 등기, 첫 등기가 바로 여기에 있게 된 거죠. 그러고 보니까 출애굽할 때 그들의, 예, 그들의 나름대로의 뭐랄까요? 자기들의 그 논리가, 예, 조상 땅 찾기 <laughs> 그런 의도로 왔는지 모르겠죠. 자, 그래서 오늘 그 값을 치르고 그 땅을 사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지금 보세요. 지금 헷 족속과 이 나그네였던 아브라함이 정말 서로 정말 아름다운 미담이 될 만한 서로를 아름다운 흥정 거저 주려고 하고 아니라고 그 값을 꼭 치러주려고 하는 아브라함의 그 속에서 결국은 그 값을 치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값을 치른다는 게 뭔가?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값을 치른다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값을 치른다는 것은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될, 우리 지난주 이십이 장도요, 그 후 이천 년 뒤에 아브라함과 예수님은 이천 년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사천 년 차이잖아요. 이천 년 뒤에 오게, 이천 년 뒤에 오게 될 온 인류를 위해 희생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상징을 이십이 장을 통해 보여주었잖아요. 그리고 오늘 값을 치른다는 그 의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값을 치르시는 그런 어떤 대속, 속량, 이게 뭐예요? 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구원의 교리, 대속, 속량, 이게 뭐예요? 값을 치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죄를 대신 치르는 것을 대속이라 그래요. 속량이라고 하고요. 이것은 어떤 어원에서 온 거냐면 어떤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는 그 노예 주인에게 그 노예 값을 대신 치러주는 거예요. 내가 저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는 그 노예 주인에게 그 노예의 값을 치러주고 난 후에 그가 자유를 얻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온 단어가 구속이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믿음의 사람, 우리는 죄인 되었을 때에 마귀의 노예지요. 마귀의 자녀고 마귀의 지배 아래 있는 거예요. 그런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그 값을 치러줘야 되는 거죠. 그 값이 뭐였어요? 피값이었던 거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대속의 갚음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값을 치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교리의 핵심적인 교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그런 값을 치른다, 내 우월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가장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지금 그 무덤을 값을 치른다는 겁니다. 물론, 어, 물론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에게 선물을 줄 때에 오다 주운 걸 주실 수도 있죠. <laughs> 우리 보통 오다 주웠어 하고 주잖아요. 그렇죠? 아, 아, 물론 그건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내가 아내를 위해서 뭔가를 준비하는데, 아, 제가 공짜로 드릴게요. 어, 얼마나 수지 맞아. 와, 수지 맞았다. 야, 공짜하고 주는 거 수 있어요. 그런데 마음은 뭐예요? 내가 아내를 위해서 뭔가 값을 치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아니에요? 야, 공짜래. 그리고 주는 것보다 그 아내를 위해서 그 값을 치렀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공짜인 것을 가져다 주는 것과 뭔가 그것을 위해서 바가지를 썼을지언정 그 값을 치렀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그렇잖아요. 그에 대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값을 치를 수 있어요, 없어요?
별로 없나 보네. <laughs> 별로 안 치러보셨나 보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값을 치를 수 있다는 것. 그것은 바로 그 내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안 아까운 거예요. 값을 치를 수 있다는 것은 그에 대한 나의 사랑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아브라함도 얼마든지, 왜냐하면 그들이 그냥 괜히 그냥 주려고 공짜로 주려고 그러겠어요? 그만큼 아브라함도 그들에게 많은 걸 베풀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받을 만해, 까짓 거. 그럴 수 있지요. 그러나 그건 다른 일이고, 내가 내 아내를 위해서 준비하는 것에는 내가 나의 희생과 나의 어떤 노력과 값을 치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 값진 것을 내어드리는 사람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한번 대표적인 사람이 누굴까요? 옥합을 깨었던 여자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모르고 옆에 있는 사람은 괜히 잘난 채, 아니 그걸 팔아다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은, 예? 말이야, 늘 예수님이 가난한 자들이 강조했는데 말이야, 그것도 못 알아듣고 굉장히 그렇게 말하면 예수님께 칭찬을 들을 줄 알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니었어요. 그게 얼마나 가치 있느냐. 물론 더 깊은 영적인 의미는 그것을 통해 나의 죽음을 예비했다는 거잖아요. 유일하게 제자들은 자기가 죽은지도 모르고, 아니 죽기보다는 예수님이 뭔가 화려한 왕이 되어서 그 덕을 보려고 하는 그들이었지만은 유일하게 예수의 그 죽음의 길을 알고 있었던 그것은 왜 그랬다 그랬어요? 예수의 말씀이 늘 귀 기울여 들었기 때문에 그 여인에 드렸던 그 값진, 정말 사랑하는 부분을 위해서는 내가 아끼지 않는 그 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어쩌면은, 어쩌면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아내, 이 마지막 그의 가는 그 길에 아낌없이 뭔가를 주고 싶었는지 모르죠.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사라를 위한 값 치름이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기꺼이 값을 치를 수 있는 그 사랑의 마음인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오늘 거기에는 단순히 사라를 위한 것만 들어있지 않습니다. 물론 그게 오늘 말씀에 없는 게 아닙니다. 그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얼마든지 값을 치를 수 있는 사랑하는 남편으로서 모습이잖아요. 물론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큰일 날 뻔했던 그런 두 번이 있어서 더 마음 아픔이 있겠지만은 어쨌든 그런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값을 치러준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것만이 아니라, 즉 직접적인 메시지는 그거지요. 이야기 속에. 그러나 여기는 또 다른, 성경은 항상 또 다른 의미, 미래적인 의미를 품고 있는 거잖아요. 결국 여기 이 땅을 사게 되면서 결국 훗날, 훗날 우리 백성들이 이 땅을 어떻게 해요? 이 땅을 이제 우리의 땅이 되도록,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의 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어떤 하나의 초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던 그 증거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을 주셨다는 거고, 우리의 조상인 이 아브라함의 땅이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 그들이 다시 이 땅을 돌아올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 근거를 지금 여기에 마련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의 맨 마지막 장에 가면, 아, 오늘이 이십삼 장이니까 아직 멀었죠. <laughs> 오십 장까지 가려면 이십 몇 주가 필요할 텐데, 그때 보게 되면 창세기의 맨 마지막은 요셉이 죽으면서 끝나거든요. 요셉이 죽으면서 자기 자손들에게, 형제들에게 무슨 유언을 하죠? 무슨 유언을 하죠? 예, 너희들이 이 땅에 머물려고 하지 말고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그 땅으로 돌아가고, 돌아갈 때 그냥 가지 말고 내 유고를 가져가라. 나도 거기에 묻어달라. 묻어달라. 사실 요셉은요, 이 애굽 땅에서 성공한 사람이잖아요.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총리라면 애굽에서 그 나름대로 묘자리 잘 써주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는 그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은 그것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그 약속을 지킵니다. 사백 년 뒤에 출애굽을 하지만은 사백삼십 년 뒤에 출애굽할 때 그들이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처럼 결국은 이 막벨라 굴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가나안 땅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라고 하는 그곳에 내가 값을 투자한 겁니다. 즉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에 내가 뭔가 값을 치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에게 값을 치르는 것이 당연한 사랑의 마음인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값을 치르신 분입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을 믿는다는 건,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도 기꺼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값을 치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을 위해서 그 향유를, 그 비싼 향유를 기꺼이 깨어드릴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위해서 주님을 사랑한다면 기꺼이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예? 그 모든 것을 값을 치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꼭 값이니까 꼭 물질로만이 아니에요. 물질도 물론 값이겠죠. 시간의 값을 치를 수 있어야 돼요. 아멘. 때로는 내 헌신, 예? 내 노력의 값도 치를 수 있어야 되고요. 물론 물질적인 값도 치르게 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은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 저렇게 그냥 돈 들여, 시간 들여, 몸 들여, 어? 막 그들이 보기에는 우리가 굉장히 비효율적인, 예? 가성비 떨어지는 삶을 사는 것 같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보면 요즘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이 취미 문화가 많이 발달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뭔가 취미 그러면 대충 하지 않아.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장비빨. 네, 장비빨이라고 들어보셨어요? <laughs> 어, 어, 내가 이번에 뭘 운동하겠다. 그럼 벌써, 벌써 옷부터 시작해서 모든 장비가 완전히 A급으로. <laughs> 그래서 누가 그러죠? 등산을 간다 하면 딱 빼입으면 외국 사람들이 보면 히말라야 산 가는 줄 아는 데잖아요. 우리나라의 뒷동산 올라가면서도 복장은 거의 히말라야 산급 케이투 완주할 옷을 입고 가잖아요. 굉장히 자기의 관심 있는 부분에 투자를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내가 어디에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느냐가 내 가치관이라는 거예요. 전에도 말씀드렸죠. 가치관이라면 가치가 뭐예요? 값이잖아요. 관은 나의 삶의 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치관은. 가치관의 우선순위가 내 가치관이잖아요. 즉 내가 시간과 물질과 노력을 또 생각을 어디에 많이 쓰느냐가 내 가치관의 순서인 거예요. 내가 아무리 당신을 너무나 사랑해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인색하다면 그건 사랑하지 않은 거죠. 말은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사랑하는 곳에 시간이 가고 물질이 가고 마음이 가는 거고요. 모든 것이 가게 되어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렇죠. 오늘 그런 마음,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기에 자신의 모든 것, 모든 것 되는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분, 오늘도 우리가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서 또 특별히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기꺼이 값을 치를 수 있어야 되지 않냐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일에 투자하는 것은요 절대로 아깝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어떤 사람들은 나는 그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사람 되게 좋아해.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이 아, 그 사람은 굉장히 그릇을 좋아해. 그러면 그분은 막 그릇을 막 이렇게 모으는데 그래서 별로 그런 관심 없는데 보기에는 되게 낭비하는 것과 아까울 것 같은데 그 사람은 아니에요. 왜? 내 관심 있는 부분에 물질과 사랑이 가는 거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주님을 위해, 주의 나라를 위해서 과연 우리의 삶의 값이 얼마나 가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것, 돌아보는 거죠. 무엇보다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아낌없이 값을 치러주신 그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 앞에 우리도 값을 치를 수 있는 믿음을 누리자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하는데도 불구하고 취미생활만 못하다고 한다면 어떨 때는 그래요. 아, 신앙생활이 취미생활밖에 안 돼? 라고 좀 섭섭한데 어떨 때는 취미생활보다 못할 때가 많은 거예요. 취미생활보다. 참 안타깝죠. 그렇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믿는 믿음은 그 어느 것보다도 그 어느 것보다도 더 값을 치를 만한 그런 분명한 이유가 있고 근거가 있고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삶일 겁니다. 세상 사람들 이해 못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여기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을 투자하고 우리의 관심과 생각을 투자하는 것은 여기에 생명이 있고 여기에 그것을 투자할 만한 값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 값은 알고 보니까 먼저 우리를 위해서 치러주신 하나님의 그 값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즐거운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의 삶에, 여러분의 삶에 많은 값을 치러도 아낌이 없는, 오히려 그것이 더 즐겁고 기쁘고 정말 여기 아름다운 흥정과 거래가 있는 것처럼 오늘 주님 앞에 그런 아름다운 흥정과 사랑과 거래가, 거래라고 참 표현하기 그렇지만은 그런 관계가 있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계산하자. 사랑하는 사람은 계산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계산하는 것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계산하지 않았어요. 오늘 그런 가치, 오늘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그 값을 기꺼이 치렀어요. 얼마든지 거저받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값을 치르고 싶은 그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것이고, 이것은 훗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값을 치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를 위해 기꺼이 모든 값을 치러주신 주님, 이제 우리도 주님을 향한 그런 값 있는, 값 있는 신앙의 삶을 누려가기를, 또 값을 치를 때 내 마음이 더 갈 수 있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신앙이, 신앙이 정말 가치 있는, 값을 치를 수 있는 그 값 속에서 더 큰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을 누리는 그러한 신앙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